많은 분들 기다리시죠. 일주일 바쁘게 보내시고 나서 매주 금요일엔 우리 단골 손님 여러분들께 문화 한 그릇, 감성 한 그릇 가득 채워서 보내드립니다. 문화미식회. 자, 유튜브 보신 분들은 뭐가 굉장히 분주하다. 그리고 <laughs> 이게 뭐지? 가야금인가? 거문고인가? 또 뭐지? 아쟁인가? <laughs> 뭐 항상 헷갈려요. <laughs> 다들. 대한민국 1호 가야금 연주자들은 많이 보셨잖아요. 근데 왜 1호라고 하느냐? 가야금 가수십니다. 아, 팀 이름은 가야랑. 이예랑, 이사랑 씨. 그래서 가야랑이네요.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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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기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두 분 심지어 쌍둥이세요.
<laughs>
<laughs> 누가 누구인지 잘 모르겠죠. <laughs> 예. 이예랑 님이, 예. 이예랑 님이세요?
아닙니다.
아, 예. 이사랑, 이예랑.
<laughs> 네, 제가 3초 언니 이예랑입니다.
삼촌 언니.
네.
삼촌 언니. 아까 보니까 준비할 때 보니까 쌍둥이들 중에서는 그냥 야자 이렇게 하기도 하던데 꼭 언니 이렇게 부르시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저희는 서열이 확실하고요.
예. 예.
3초 차이지만 약간 30년 차이 나는 것 같은 그런 쌍둥이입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동생이 철저하게 저를 보필해주고, 네, 위해해주고 챙겨주고, 네, 제가 복이 많아요.
오. 와, 그러기 쉽지 않은데 <laughs> 몇 살 차이 안 나도 언니도 특히 여자 형제들 사이는 굉장히 친밀해서 남자 형제들보다 오히려 더.
<laughs> 네.
저희도 너무 친밀하죠. 저희는 하나 같은, 정말 둘이지만 하나 같은 쌍둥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언니의 가야금 소리를 제가 듣고 살다 보니까 아, 이런 소리를 가진 연주자를 내가 감히 쌍둥이라고 해서 야라고 부를 수 없다.
아. 아, 진짜?
네, 깍듯하게 언니로
<laughs>
<laughs> 또 어렸을
모셔야겠다.
야, 네네.
적부터 부모님께서, 특히 어머니께서 그렇게 교육을 시켜주셨어요.
아, 그러시구나.
아무리 3초 차이라도 나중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안 계실 때 예랑이 너가 부모님의 자리를 대신해서 동생들을 잘 챙겨야 된다.
아,
이렇게 좀 장려의 마인드를 심어주신 덕에 예, 지금 큰언니 덕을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야. <laughs>
<laughs>
근데 사실 제가 좋아요.
아,
언니가 동갑이다 보니까 사실 친구 같기도 한데 제가 언니라고 하면서 정말 전 언니가 생긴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저희 언니는 언니가 없어요.
아, <laughs> 안 됐다.
그래서 저만 다 가진 셈이에요.
안 됐다.
맞아요.
네.
언니도 없고. 왜 그랬어요?
<laughs> 맞아요.
언니도 없고 말이야. 어? 언니 하나씩은 다 이렇게 모시고 사는 거잖아요.
<laughs> 맞아요.
아까 야, 저런 가야금 소리를 내는 사람은 언니로 모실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예랑 씨가
네.
네.
중요 무형문화재 23호 가야금 산점이 병창 이수자세요.
네. 예. 명칭이 이제 국가무형문화재로 바뀌었습니다.
아, 국가무형문화재.
네.
명인이신데요? 젊은 명인.
아, 과찬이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2005년에 제15회 금해 가야금대 일반부 대상을 또 최연소로 수상하셨고, 전례 없는 기록으로 대통령상도 수상하셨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사랑
네. 예.
네, 맞아요.
씨가 예랑 언니를 언니로 깎듯이 모시는, 그러시구나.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가야금을 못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사랑 씨도 두 분이 같이 예술종합학교에 같이
저는 이론 전공이었고, 네,
이론으로.
네.
실기도 아닐 뿐더러 이제 같은 가야금 악기를 뜯을 때 목소리도 비슷하고 생김새도 비슷한 쌍둥이지만 서로 다른 소리를 내거든요.
예, 예. 네네. 네네. 네.
이렇게 제가 뜯으면 이 소리가 나는데 언니가 뜯으면 다른 소리가 나요.
네네네. 똑같은 조건, 동일 조건에서도.
그럼요. 네, 네. 정말 아주 하늘과 땅 차이의 실력입니다. <laughs> 비교할 수 없는 실력이죠, 사실은. 네.
그러면 두 분이 가야랑이라고 하는 가야금 가수 팀을 구성을 해서 활동한 건 언제부터?
네.
아주 오래되었어요. 2008년도에 데뷔를 했고요.
아, 네네네.
데뷔를 가지고 이제 쇼케이스는 2008년도에 했는데 본격적으로 활동한 건 2009년부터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2009년부터 시작해서 2012년, 13년까지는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각자 박사 공부도 하고,
예. 그러니까요.
박사과정에, 네.
네.
예. 우리 이예랑 씨는 한양대 가야금 박사시고, 우리 이사랑 씨는 서울대 인류학과 대학원 나오셨네.
네.
예.
네.
그래서 지금 저는 박사
<laughs>
예, 박사시고.
<laughs> 수료예요, 저는. 네.
아, 수료. 논문을 쓰세요.
<laughs> 네, 지금 쓰고 있습니다, 열심히.
<laughs> 예,
아니,
네.
예.
저는 논문 끝나서 이제 2020년에 박사학위 취득을 했는데, 제가 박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도록 정말 물심양면 옆에서 도와준 1등 공신이 동생 사랑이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제가 약속을 했어요.
네.
내가 논문 쓰고 너 논문 쓸 때 내가 도와주겠다.
네. 좀 도와주셔야 되겠네.
육아도 도와주고. 근데 소위 말하는 먹튀를 했습니다. <laughs> 네, 네, 저만 도움받고, 네, 스스로 다 하고 있습니다, 동생.
<laughs> 진짜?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아니, 뭐, 동생 없는 사람 서러워서 살겠네.
<laughs>
<laughs> 자, 일단, 그러면 궁금합니다.
네.
두 분의 연주와 노래.
네.
첫 번째 곡 어떤 곡인가요?
제가 지금 계속 우리 언니, 쌍둥이 언니 자랑을 했잖아요.
네네.
아, 자랑할 만하네.
예.
청취자 여러분께서 생각하실 수 있도록 우리 쌍둥이 언니 이예랑 연주자의 가야금 솔로 연주를 먼저 전해드리고 싶어요.
예. 예. 네.
저희가 오늘 보시다시피 12줄 가야금도 가져왔고 25줄, 25연 가야금도 가져왔거든요.
음. 네네네. 예.
25연 가야금으로 아름다운 다가오는 봄을 기대하게 만들 수 있는 봄꽃을 가야금 선율로 피워보겠습니다.
음. 봄꽃.
네.
네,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우.
와, 김금숙님 소리가 너무 아름다워요. 마인드 파워. 아, 당신은 누구시길래 좋다.
감사합니다. <laughs>
DOCASAG, 야, DOCSAG 14니 안와 능나 왜 이렇게 좋은겨.
<laughs>
우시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용준 김님 연주 소리 너무 좋아요. 파란 파도님 우리 것이 좋은 건 맞네요. 가야금 소리 너무 좋네요. 이거 백만송이 장미.
맞습니다.
<laughs> 예.
우리 지금 동계올림픽에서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열심히 뛰고 계시는 우리 선수들에게 꽃다발을 전해드리는 마음으로 준비한 곡이에요.
네네. 아, 와.
얼씨구.
네.
멘트 아주 찰지게 준비해 갖고 오셨네.
아닙니다.
<laughs> 진심입니다.
<laughs> 진심으로.
<laughs> 네.
<laughs> 네.
아니, 딱 여기.
저희도 가야금을 들고 늘 국가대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예. 아, 네네네.
<laughs>
이게 이제 25현 가야금이고 12현 가야금.
네.
네.
우리 보통 전통 가야금은 12현 가야금.
전통 가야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25현 가야금은 그러면은 이
현대 가야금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대 가야금.
네.
그래서 이 뭐야, 그 도레미파솔라시도
주법? 예예.
화음.
주법이나
네.
걔도 네.
음계를 다 서양 음계도 다
맞아요.
예, 맞습니다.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진행자분이 전 변호사님이신 줄 알았는데 음악 애호가이신가요?
예, 변호사예요.
<laughs>
<laughs>
좋아합니다.
네.
아, 상당하신데요.
좋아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25현은 이렇게 화음, 화성을 쌓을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네.
예. 그래서 그냥 가야금의 느낌도 있지만 서양 악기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맞아요. 그런 느낌이 있죠. 네. <laughs>
이게 예, 예.
하프 기법, 피아노 음색, 클래식 기타.
그러니까요.
네, 각 음악 악기의 장점을 좀 모아놨다고 네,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이 25현 현대가야금은 어떻게 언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1990년대 중후반 정도에 전해진 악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현 가야금, 12현 전통 가야금이 아니고 이렇게 19, 18줄, 또 21줄, 23줄 이렇게 다현 가야금은 사실 북한에서 이제 만들어진 악기들이 네.
네. 네. 네네. 예, 저 평양 공연 가서 봤어요. 다현 가야금 하는 거.
아,
근데 또
예.
그러셨어요?
다르거든요.
예, 달라요.
우리나라 악기하고. 네, 맞아요.
모양이. 예.
그래서 많이 이제 우리화된 악기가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현대 가야금어들이 가야금 이렇게 연주하시는 분들이 같이 개량을 했다라고 해야 되나요?
네.
같이 만들어냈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이 개량이라는 표현이 사실은 좀 단점을 보완했다라는 표현이 있어서 요즘에 그 표현을 저희가 좀 기피하는 현상이 있고요.
예. 네네. 아, 예. 그 뭐라고 표현을 하시? 그냥 현대 가야금을 만들었다, 제작했다 이렇게 그냥.
현대가야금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북한에서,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12현, 13현, 한 15현까지는 많은 명인분들께서 시도를 해서 연주를 하셨고요.
예, 예. 예. 네네.
네, 북한에서 21줄이 23줄, 그다음에 중국을 통해서 일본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왔고, 그게 우리나라에서 25줄까지 이제 그 음계를 쌓다가 이렇게 이제 정착이 됐죠.
예. 그렇구나.
정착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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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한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악기를 그렇게 새로운 악기를 또 현대에 맞춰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 자체도.
네.
이예랑 명인은 2008년에 가야금 산조 연주 앨범, 아름다움, 알타 하는 아름이네요.
네. 맞아요.
이 짠한 앓는 마음을 아름답게 표현한 그런 것 같아요.
네, 뭔가 앓고 그 고통과 많은 인내를 겪은 후에 진정한 아름다움이 발현된다.
예. 예, 예.
그런 의미를 담아서 제 산조 앨범 그 제목을 아름다움이라고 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곡을 지금 댓글이 빨리 음악을 들려주세요.
네. 네.
<laughs> 그런 쪽입니다.
<laughs> 그러면 정말 댓글 많이 보내주고 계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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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읽어드려도 될까요? 우리 안종찬님께서 이게 정녕 가야금 소리란 말인가, 천상의 소리네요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또 류향화님께서는 와 너무 좋아요.
네, 네.
귀호강. 아, 정말 감사합니다. 또 9693님께서 정말 감미롭고 아름답네요. 구름바다님 가야금 레알 정말 연주 최고예요 해주셔서 아, 눈물 나요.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문자로도 저렇게 보내주시는 거고, 그다음에 유튜브 라이브에서도 많은 분들이 지금 댓글을 보내주고 계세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laughs> 기운을 내셔가지고요.
예.
네.
다음 곡 뭐 들려주시겠습니까?
제가 이동하는 동안 동생이 설명을.
예, 예.
네.
네.
다음 곡은요?
이번에는 저희 쌍둥이 언니 이예랑 연주자가 최연소 대통령상을 수상했던 곡입니다.
예. 네.
사실 한 곡이 1시간가량이 되기 때문에 <laughs> 오늘은 짧게 이제 짧은 산조로 전해드릴 텐데요.
아, 짧은 산조. 예.
네, 막간의 홍보를 좀 하자면 3월 8일에 이예랑 가야금 독주회가 열립니다.
예. 어디서요?
국립국악원 우면당에서 열립니다.
예, 어디로 뭘 검색하면은 안내를 받을 수 있을까요?
SNS에서 이예랑을 검색하셔서 DM을 주시거나 댓글을 주시면 바로바로 보는 즉시 대답해드립니다.
예.
<laughs> 네.
SNS에서 이예랑을 검색해 주십시오.
네.
DM으로.
예랑이 언니가 바빠서 못하면 쌍둥이 동생 제가 합니다.
<laughs> 사랑 씨가.
그러니까 많이 보내주시고요.
예, 가야금 산조 중에서 3분 정도 짧은 산조.
가야금 산조. 네. 네. 네.
예, 산조가 뭐죠?
굉장히 산조는 기악 독주곡의 백미예요.
산조? 네.
느리게 시작해서 점차 빨라지고 다시 느려지는 우리 인생의 어떤 리듬이라고 할까요?
네. 아, 독주곡이다.
네. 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네.
기악 독주곡.
벌써 네.
가야금 독주곡 산조 1시간짜리인데요. 엑기스 3분으로 단골 손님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예.
우!
진짜 저희들이 이제 시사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토론 전에 귀 좀 정화하고 오늘 8시부터 <laughs> 대통령 후보 토론이 있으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모여님 주모 국뽕이 차오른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주한쌍을 드려라 이런 것도 있고요. 근데 제일 인상 깊었던 것은 이건 유향화님 가야랑 구독하기 누르고 왔어요.
네. 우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체리가 비싸요님 가야랑 구독 가자 느낌표.
우와.
감사합니다.
예, 가야랑 그 유튜브 채널 있나 봐요. 예.
네. 아, 이제
만들어만 놓고 아직 잘 만들지 못했는데 앞으로
아, 그래요? 근데
개설만 해놨어요.
이렇게
우리 체리가 비싸요님께서는 우리 것이 최고네요.
예.
전율이 돋았어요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분이 지금 가야랑 구독 가자 하신 분이에요. 체리가 비싸요님이.
그러게요. 또 0228님도 가야금에서도 이런 소리가 나는지 처음 알았네요. 정말 감미로운 소리입니다. 얼마나 노력했을지 정말 감미로운 음입니다. 해주셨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쌍둥이 두 분 대학 보내느라고 부모님이 고생하셨겠어요. 이런 것도 있어요.
네, 그럼요. <laughs>
<laughs> 어머니 아버지가 네.
<laughs> 예, 하여튼간에 서로 다른 악기 같은 느낌도 들었어요. 25현이랑 12현이랑.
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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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같아요.
맞아요. 되게 다른 것 같은데 또 같은 것 같고 같은 것 같은데 굉장히 다르고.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 왼손으로 농현이라고 해요.
예, 네, 네,
현을 희롱한다고 해서 음이 출현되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음악은 여음을 가지고 완성시키는 그 여백의 미처럼.
예, 예,
근데 그 완성도가 높은 음악을 요즘에 제가 연습을 하면서 정말 우리 조상님들, 우리 선조들 대단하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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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떻게 이런 산조란 음악을 만들었을까. 정말 아까 우리 댓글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러니까요.
연습하면서도 저도 이 감동을 받거든요. 이 산조란 공모, 이 곡조에. 근데 많은 분께서 공감을 해주시니까 힐링된다고 써주셨는데 제가 힐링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산조 같은 경우는 그 재즈처럼 사실은 이렇게 딱 짜여진 게 아니라 이렇게 즉흥성도 굉장히 강하다고.
네. 리얼 재즈예요.
리얼 재즈다.
네, 제가 같은 자리에서 같은 악기로 10번 연주하면 10번이 다 다른 느낌이 나와요.
아, 그렇구나.
네. 네, 리듬도 다르고 이제 그걸 장단이라고 하는데, 네.
예. 아니 근데 이제 우리가 흔히 뭐 재즈는 그나마 어떻게 연주회를 가서 듣거나 이럴 수 있는데 그 뭐 어렸을 때 <laughs> 음악들 황병기 가야금 산조 이런 거 이제 들었던 세대인데 <laughs> 저희들이 예.
네. 네. 네.
그런데 그런 건 이제 딱 그 레코딩 된 것만 들었으니까 산조가 그렇게 그 재즈처럼 자유로운 음악인지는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정형화가 많이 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자유로움이 살아있는 음악입니다.
네네. 아, 그렇구나.
또 곡명에 흐를 류자를 붙이거든요.
네.
우리 요즘에 케이팝, 한류의 주역이잖아요.
예, 예. 네네. 네.
한류에도 류가 있듯이 류가 붙잖아요.
음.
한국의 문화를 설명할 때 우리의 이 산조 이름도 만드신 연주자이자 작곡가의 이름에 흐를 류자를 붙여요.
네네네. 음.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네, 그렇죠.
여러 가지 파벌? <laughs> 여러 가지 유가 있죠. 그러니까.
유파들로
예.
그러니까 신장식 선생님께서 음악을 만들었다.
나뉘는데 그것
그럼 신장식 유가 되겠지.
산조를 만들었다. 그러면 신장식 류 가야금 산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서 앞으로 국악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무슨 류 연주하세요?
예.
이렇게만 물어보셔도 돼요.
그럼 진짜 보니까 네 가지 유파 산조 연주를 하셨다고.
<laughs> 네.
원래 보통은 한 유파 정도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평생 연마하죠, 한 곡을요.
근데 네 가지 유파를 다 하셨다고?
네. 제가 좀 산조에 빠져서 살다 보니까요. <laughs> 네, 우리 후학들 입시곡이나 콩쿨곡 준비할 때 도움이 되고자 음반을 발매를 했는데 2008년부터 지금까지 그래도 네, 베스트셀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아니 그 저도 들어본 황병기 명인의 마지막 제자시라고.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황병기 교수님이 한국예술종합학교에 이제 이화여자대학교 정년하시고 오셨을 때 정년을 마치고 오셨는데 제가 이제 운 좋게도 마지막 제자가 될 수 있었죠.
예, 그러고 가셨어요. 맞아요. 예. 음, 아, 그,
네. 스승님들은 또 따로 계십니다. 또 강정숙 명인부터 네.
아, 그러시고, 아, 그렇구나.
<laughs>
오늘 연주한 곡목 이름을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을 제가 연주한 곡목은 서공철류 가야금 산조입니다.
네, 그 산조는 서공철류 가야금 산조.
네, 가야금 산조 중에서 가장 희귀류에 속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또 굉장히 좀 배우기에도 전승하기에도 까다로운 그런 산조로 전평이 나 있습니다.
음, 네네. 예. 김죽파류, 서공철류, 성금연류, 최옥산류 크게 네 유파의 산조를 다 하신다고 하시고 유파는 더 이거보다 더 많이 있습니까?
네. 네네, 네네. 공부를 한다면 한 10가지 정도는 할 수가 있고 제대로 전승되는 거 한 7, 8가지 정도 됩니다.
아, 아, 그렇구나.
예. 참고로 다 했습니다.
<laughs> 우리 언니가 살짝 좀 있으시구나 이렇게.
네, 아니, 진행 네.
자존감이 <laughs> 매우 높으시구나.
산조 이야기가 나오면 저렇게 돼요.
제가 우리 이 프로그램 작가님과 통화를 하면서 울었어요.
아, 왜요?
산조 얘기하다 목이 메이는 사람이에요.
아, 너무 좋아하시는구나 진짜.
네. 네, 이 산조를 사실은 전해드리기 위해서 가야랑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아니, 그래서 이 가야랑 활동을 하시면서 대중가요하고 국악기 연주자 협연, 우리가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는데, 그런 시도도 많이 하는데,
네. 네네. 예.
이번에는 또 아까도 사실 백만송이 장미 같은 경우도 그 대중가요, 그 러시아 가요를 우리나라에서 불렀던 거고, 근데 그거를 또 25현 가야금으로 들으니까 굉장히 새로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새로운 음악 뭐 하나 또 연주해 주시겠어요?
저희 가야랑 활동을 할 때 저희가 부르는 노래는 사실 대중가요예요.
네네. 아, 네네네.
그래서 가야랑은 대한가수협회 특별회원이기도 할 만큼 가수로 활동을 하는데 가야랑 노래는 처음부터 끝까지 메인 멜로디를 다 가야금으로 하거든요.
아, 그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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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러니까 그만큼 가야금을 일상 삶 속에서 좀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문화 미식회인 만큼 가야금 병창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병창으로. 예.
사철가 중에 봄과 겨울 대목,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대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봄과 겨울 대목. 예. 자, 이게 마지막 라이브가 될 것 같고요.
네.
음악 들으면서 오늘 문화미식회 그리고 신장개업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다음 주 월요일 6시 6분에 문 열고 우리 단골손님 여러분들 다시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파만경 고운 물결 넘실넘실 파도친다. 달맑은 밤 목동들의 피리소리 구성지다. 한 달 두 달 석 달 흘러 한절기 지나가면 겨울일세. 송이 송이 송이마다 백화일세. 모진 바람 눈서리에 거침없는 저 송주가 눈송이는 눈빛인데 너는 너희 부르더냐, 너는 너희 춘하추동 사시절 우리 강산이 졸시고 춘하추동 사시절 우리 강산 졸시고 한 달 두 달 석 달이 흘러 한절기 지나가면 봄이로세. 봄이 오면 이산 저산 꽃놀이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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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가세 봄맞이 가세.